그러니까 상대방의 기에 눌리니까 두 선수 다 좀 수비적으로 갔어요. 둘 다 사실은.
예.
어떤 선수가 좀 공격적으로 갔을 때 자기 색깔이 좀 묻어나는지 보겠습니다.
자, 리리와 샤오유의 경기로 1세트 시작됐습니다.
네. 자, 원 돌기 다음에 뒤차기, 날라차기 위에 봉황.
네. 네.
자, 좋습니다. 빠지고 몰아붙여요. 왼어퍼. 지금은 사실은 리리가 실수를 했죠. 보통은 리리는 절대 어떻게든 시계행신으로 나왔어야 돼요.
예.
역가드.
실수가, 자, 일단 반대로, 아, 하지만, 예.
아, 두 번의 실수. 시계로 행신하지 않았고 지금 호미강을 맞고 딜캐를 못했기 때문에 라운드가 이렇게 기울어졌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1대 0으로 상대에게, Weka 선수에게 경기를 내줬습니다.
네. 자, 샤오랑 상대할 때 기본적인 덕목은 시계행신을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을 텐데 지금 긴장이 된 것 같은지 좀 그런 모습을 이행하지 못하고 있어요.
예. 자, 빗나갔는데요. 자, 일단 하단.
네, 구체 하단. 자, 좀 패턴 노렸는데요.
네.
아, 좀 단순해요. 지금 사실은 예, 조금은
그래서 Weka 선수에게 읽히고,
Weka 선수가 그렇죠. 단순하게 만든 것도 맞는데 Weka 선수가 좀 급합니다.
예. 아, 경험이 그래서 그래요.
예, 경험이에요. 그건 예, 경험이고
예. 패자조인데 뒤에는 탈락이 기다리고 있고 2대 0이고 지금 이렇게 되면은 경기가 스스로 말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Weka 선수는 사실은 뭐 크래시부터 사실은 계속 나왔던 선수고 Munheungdong 선수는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약했던 건 사실이기 때문에 자,
예. 네. 자, 그렇죠. 승리가 필요합니다. 승리가.
네, 자, 양자 카운터 괜찮아요.
자, 이렇게. 네.
그러니까 여자 캐릭한테 특히나 잽이 짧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빨려 들어가는 양잡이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런 것들은 좋습니다.
예. 자, 잡기를 일단 한 경기를 풀어내고 있는 Munheungdong 선수입니다.
네. 자, Weka 선수는 지금 1라운드에 보였던 패턴을 또 하면 안 되죠. 그렇죠?
그렇죠. 읽히죠, 다.
네, 좋다. 저 선수의 특기지만 단점이기도 합니다.
예.
자, 이거 와, 들어올렸네요.
자, 치고, 그렇죠.
아, 콤보 좋았어요. 걸어주고. 자, 시갱시 보통 반식이나 저럴 때 나와야 되는데 뒤로 빠지고 있어요.
그래, 피해주죠.
네.
예, 그렇죠. 횡신이 잘 나오지 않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네. 자, 뭐하고 좋다. 이거 패턴인데 또 알았고요.
예, 다시 한번 잡기.
양잡 패턴. 아, 이건 알았죠.
아, 네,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까 전에 했던 패턴이죠.
마무리가.
아니요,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요. 여기서 레아 조심해야 돼요.
자, 아직까지는 모른다.
레아 조심해야 돼요.
자, 레이.
와, 보통 봉황하면 저기서 레아가 확정이거든요.
근데 안 나왔어요.
아, 안 나왔어요.
안 썼어요. 안 썼고요.
자, 드라이브로 로드 피케 콤보 샤워드.
에이지 타입으로. 자, 여기
자, 고!
4초, 3초, 2초, 그리고 마무리 자신의 힘으로 마무리 짓고 있는
backdash가 다 걸렸어요. 야, backdash가 다 걸렸어요.
Munheungdong 선수입니다. 예, 2대2.
backdash가 다 걸렸어요.
예.
자, 이거 경기 또 커키 나올 수도 있거든요.
예.
아몰랑 커키가 나올 수 있어요. 아몰랑 커키. 진짜. 그게 리리의 장점이거든요.
제일 세잖아, 커킥.
사실 지금도 결과론적이지만 컷킥이 나왔어야 됐는데 너무 컷킥을 아끼는 감도 있습니다.
안 나오고 있어요, 계속해서 컷킥. 예.
아, 이거 내용상 힘들어지겠는데요.
내용상 힘들어지겠는데 컷킥도 안 나오고 횡신도 안 나오고.
이거 예, 상보 마무리.
예, 첫 번째 세트 Weka 선수가 가져갑니다.
상대적으로 Munheungdong 선수는 좀 샤오유랑은 게임을 많이 안 해본 느낌이 좀 개인적으로 좀 드는.
너, 예. 예. 그 박경규 해설이 말씀하신 나와야 될 것들이 안 나오고 있다.
네. 그러니까 샤오유가 조금은 좀 편해요. 샤오유 입장에서는 지금 좀 편한 게 사실입니다.
예. 예.
샤오유는 좀 편하고 리리는 반대로 좀 불편하죠.
예.
좀 예, 변화가 필요합니다.
너무 이제 한 가지 스타일만 고수하고 있다. 변화가 좀 필요하다라는 분석을 해주셨는데요.
예, 그렇죠.
자, 한 번 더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게 여기는 패자조기 때문에 그 기회를 잡지 못하면은 이제 Munheungdong 선수는 여기서 일정을 마무리 짓게 됩니다. 자, Weka 선수와 Munheungdong 선수의 두 번째 세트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뭐 리리가 backflip이라던가 이런 것들로 데미지 싸움을 가져가는 건 좋은데 이게 이제 자칫 잘못하다가는 벽으로 몰리게 되면, 특히나 방금 전 맵은 좀 상대적으로 벽이 가기에 좀 용이했던 맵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벽에 몰리면 샤오유가 상당히 괜찮아요.
예.
그래서 지금 사실은 짬발이나 그렇죠. 짬발 짬손 때리고 도망다니면서 샤오유를 되게 괴롭히는 플레이가 원래는 리리의 정석인데, 자, 흘리는 거 좋고요.
예.
들게 실수가 흘리고 콤보 실수가 너무 아쉽네요.
자, 여전히 컷킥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뒤잡기. 네. 네.
예, 니코 선수는 탈락을 했습니다.
그렇죠. 이거, 예, 저런 건 좋아요.
자, 슬라이딩. 네.
슬라이딩이 끝자락에 맞게 되면 뜨지가 않는 상황으로 또 바뀌거든요.
네, 네. 예.
지금 너무 욕심내는 콤보를 했기 때문에 상황이 뭐 여의치 않았지만
하지만, 아, 잡기.
결과론적으로 저 잡기가 지금은 이겼지만 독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예.
잡기는 좀 뭐 효율적으로 써야 됩니다.
조심해야 된다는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네.
일단은 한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자, 아슬아슬아슬 계속 이어지고 있는 Munheungdong 선수.
네. 자, 알아요. 예, 저런 걸 알고 최대 데미지로 때려주면서 벽까지 갑니다.
예. 여기까지 몰고 콤보.
네, 가둬두고
예. 자, 빠져나오는데요. 아, 끝나지 않았어요.
상대한 다음에 정말 특이한 상황이 나왔어요.
자, 레이지.
레이지라도, 그러니까 로드 피케를 원래 이용하면서 예, 숄더.
아, 쓰지 못했습니다. 1대1 만들어내고 있는 Weka 선수.
네. 기본적으로 샤오유가 원래 이렇게 자유롭게 공격할 수는 없는 매치업이긴 해요.
네.
저렇게 도망다니면서 그렇죠. 자, 아우, 되게 좋았고요.
아우, 이제 드디어, 예.
때려주고, 잘 때리고요. 뭐 저기까지 좋습니다.
예. 여기까지 좋아하는데 마무리를 어떻게 짓느냐?
네. 자, 원투. 상보는 맞아도 됩니다. 하단도 맞아도 되는데 중요한 순간에 한번 끌어줘야 돼요.
예. 자, 끊어졌어요?
좋아요. 자, 내비 두고 패턴 걸겠죠. 그렇죠.
예.
여기서 패턴, 패턴, 패턴 끝납니다. 예.
자, 네. 자, 2대1, 2대1.
네. 그러니까 매치업은 절대로 뒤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네임드의 명성 이런 거, 뭐 경험 이런 것들은 Weka 선수가 물론 높죠.
예.
하지만 캐릭터의 위의 상성을 이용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예. 자, Weka 선수를 응원하시는 분들이 지금 채팅창에서 응원해주고 계신 가운데 팬 여러분들이, 자, 스코어는 2대1.
네. 네.
하지만 세트 스코어는 1대1, 1대0으로 Weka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Weka 선수도 지금 상보라든가 탕견이라든가 컷킥 이런 것들 너무 무리하게 쓰면 잡기까지 걸리게 되면 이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예. 예. 잡기까지 걸리게 되면 위험한, 아, 저 결국에는 역시 이 패자조도 풀세트까지 갑니다.
그렇죠. 근데 이거는 Weka 선수가 어느 정도로 또 만들어낸 또 패턴이고, 그러니까 양잡을 못 풀었다라는 거, 이거는 물론 뭐 양잡이 좋습니다만 양잡하는 순간에 원래는 횡신보강을 노려야 되는데 그걸 왜 못했냐면요.
예. 예.
사실은 횡신보강은 반시계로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컷킥이 걸려요.
예.
근데 리리가 컷킥을 한 적은 사실 한 번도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에 자신이 지금 말린 거예요.
아, 그렇게 의뢰 나올 것이다. 횡신을 쓰면은.
네, 네. 하지만 그렇다고 지금 와서 또 사실은 또 하긴 또 애매합니다.
예.
생각이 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제 와서 그러니까 그러다가 걸리면 아 진짜 안 할 거 그랬는데 괜히 했어 막 이렇게 되잖아요.
네, 이제 와서. 그렇죠. 제일 중요한 거는 프레임상 이제 잡기를 허치게끔 만들어서 앉는 타이밍이 있거든요.
예. 예.
근데 그런 것들이 또 샤오유가 하기에는 또 힘들고 결국은 먼저 때리는 방법을 계속해서 택했던 건데,
그렇죠.
뭐 가장 중요한 건 역시나 맵이겠어요. 뭐 전략에서 맵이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랜덤으로 펼쳐지는 맵에서 억제력을 갖게 되거든요.
예.
맵이 있게 되면은 리리가 조금은 공격을 함부로 할 수 없고 공중에서 만약에 뭐 backflip을 하다 뜨게 되면은 지금 같은 상황은 샤오유가 조금은 좀 유리하죠.
네. 자, 리리 그대로, 샤오유 그대로 이제 마지막 세트, 패자조의 마지막 세트가 이어집니다.
자, 커킹 생각이 나는지 커킹을 한번 예.
아, 그러니까 커킹이니까, 그러니까 나 할 수 있으니까 신경 써라.
저런 거 좋아요.
위협 사격이잖아요.
예.
그냥 예고편 깔아주는 거.
그렇죠? 그렇죠? 자, 이러면 리리가 할만하거든요.
예.
자, 샤오, 어휴, 너무 강수였는데 뭐 맞췄기 때문에 맞히면 잘한 거죠.
예. 예.
패턴 좋고요.
최고하죠, 기본적으로.
역가드 그렇죠. 아, 역가드에서 호미가 가는 척하고 부채차기 다음에 기상킥 마무리.
예. 자, 하나 더 가져갑니다. Weka 선수.
네. 보통은 저렇게 낮은 역가드를 하게 되면 이제 대점프 날아차기 한 다음에 역가드를 노리는 경우가 많은데 한 번 더 꽈습니다, 지금은요.
예. 예.
자, 가인가추장 노리는 척하면서 아, 이거는 패턴인데 아, 이거는 서로 꽈어요.
예. 쪽.
잘했네요.
네. 잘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리리가 엄청 잘한 겁니다.
Munheungdong 선수가.
네.
저, 근데.
저 사실 못 막을 기술은 아닌데, 그 점프가 지금 안 나갔는데 의도된 건가요?
예. 예.
방금 저 물어보고 싶네요.
맞았어요? 예. 못 막을 기술은 아닌데, 맞. 자, 아, 또 풀어내고요.
네. 양잡을 깔아두고 하단을 사실 하는 상황이 좀 나와줘야 됩니다.
예. 예. 지금 그렇게 연결은 되지 않고 있고.
커킹 노렸던 거 나쁘지 않고요. 예. 예, 커킹 다음에 뒤돌아서 자, 역각 상황 한 번 더 나오죠.
네.
이거 끝나요. 그렇죠.
자, 됐습니다.
마무리 됩니다.
2대0.
지금 샤오가 갖고 있는 패턴이에요. 저기서 일부러 기상 공방을 노리고 봉황을 하고 있으면 뒤로 넘어가거든요.
네. 예.
저는 샤오 유저들이 좀 많이 쓰는 패턴이죠.
자, 2대0으로 이제 한 라운드만 더 가져가면은 Weka 선수는 노션 선수를 맞상대하게 되겠고 Munheungdong 선수는 탈락의 고배를 마시게 됩니다.
그렇죠?
자, 단조롭다라는 분석을 계속해주고 계셨는데요.
네. 근데 지금 조금 조금 달라졌어요.
지금 예, 변화를 이제서야
그러니까 변화의 물결이 약간 예. 자, 하나의 물결이 나왔어요.
예. 자, 추격전 시작하고 있는 Munheungdong 선수.
네. 자. 그래서 결국은 대응을 하는 입장일 수밖에 없어요.
예.
먼저 공격하는 입장은 사실은 아닙니다.
예. 자, 슬라이딩이 짧았고요.
그렇죠?
살짝 걸려 끝에.
자, 요거. 이거 되게 그래도 예.
예.
그래도
그래도 참 또 예.
양자, 예, 양자.
왜 하단이 안 들어가요? 그 이후에.
예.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예, 아직 몰라요?
리리 충분히 할 만합니다.
예.
자, 들어 올렸어요.
자, 기세 잡고 갑니까?
벽까지 갑니다.
벽까지, 벽까지, 벽까지.
벽까지 벽. 자, 레이저 조심해야 되거든요. 드라이브.
자, 드라이브.
이거 끝나진 않지만 여기서 리리도 있어요. 리리도.
자, 역시 마찬가지로 레이지 모드.
모두 레이지 모드.
써보라, 써보라. 아, 써보지 못합니다.
아!
그러면서 마무리가 되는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Munheungdong 선수. Weka 선수는 노션 선수와의 최종전을 펼치게 됐습니다.
마지막 상황은 서로 좀 의도치 않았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예.